여기는 <laughs> 대전 별곡 휴게소입니다. 예. 행복가득 머물고 싶은 휴게소. 이제 앞으로 193km 남았어요. 반 맞나? 이제 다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여기는 왕 숯불갈비예요. 단양의 왕릉 숯불갈비입니다. 떡갈비, 마늘 떡갈비를 주문했어요. 빨리 나와라.
부끄러움은 네모.
얍! 맛있게 먹겠습니다. 떡갈비, 마늘밥. 와, 이렇게 넓어요. 그래서 방, 장식, 그리고 대망의 짜자잔! 이렇게 있어요. 이거를 우리는 갈아입을 거예요. 누가 무슨 옷을 입을지는 아무도 몰라요. 여러분, 사다리를 타야 돼요. 사다리는 <clears throat> 인터넷에 그거 나와서 네, 그걸로 할게요.
무슨 색깔이지?
카키색, 버건디, 카멜.
카키, 버건디, 카멜, 네이비, 카멜. 할게요.
네. 현주 카멜.
저는 카멜이네요.
눌러봐.
뭔데? 버건디?
버건디? 헐! <laughs> 머리색과 같은 옷으로 당첨이 됐어요.
깔맞춤. 누구랑 이야기하세요? <laughs> 누구랑 이야기해?
자, 그러면 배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신 차리라고.
자, 버건디. 버건디 당첨자 민나연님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카멜 색상을 선택받은 서현주님께 전달했습니다. 와! 머리 색깔과 동일한 카키색을 이 당첨되었습니다. 이걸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옷을 입어보았습니다. 와! 와! 근데 보니까 괜찮은데?
핀도 있습니다. 와. 야, 그리고 안 끼다 나. 괜찮은데? 아, 치마 입는다고? 어떡하면 좋아 진짜. 어떡하지? 우리 이때가 그거 같다.
아니야?
지금은
무서워.
우리 옷을 갈아입었어요. 옷을 갈아입고 지금은 고수동굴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도착했어요! 와! 저희는 이렇게 옷을 입고 신호등 초록불 직진! <laughs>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어디죠?
고, 스, 동, 굴.
여기는 고수동굴입니다. 여기가 어디죠?
고, 스, 동, 굴.
고수동굴. 핀 두고 왔다고? 의도한 거 아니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고수동굴이 보입니다. 엄청 시원해요, 날씨가 지금.
이게 나오나요?
여기 주변에 산밖에 없어서 그런지 한 26도 정도? 이렇게 옷을 입어도 전혀 덥지 않고.
애씁니다. 애쓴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다 이렇게 하던데. 저기 고수동굴이 보입니다. 저기 갈 거예요. 와, 저 근데 생각해보면 저 동굴 입구잖아. 저기 다 산 속인 거잖아. 와, 사방이 산이야. 자, 우리는 고수동굴 안에 들어왔어요.
아직 안 들어갔는데.
아니, 벌써 이미 들어온 거야.
지금 찍히고 있나요?
네. 이걸 주더라고요. 자, 두 장씩 받아가세요. 우린 계단을 올라야 되기 때문에.
한 장, 두 장.
네, 네.
이거를 쫙 펼치고.
네, 그렇죠. 손가락에 껴주시면 돼요. 장갑. 이 장갑을 끼고 올라갈 겁니다. 이거 너무 좋아서 앞으로 등산할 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도 창피해.
<laughs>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고수동굴을 들어갔다가 밖으로 나왔습니다. 우리는 너무 지쳤어요. 이제 지쳤어요. 땡벌, 땡벌, 땡벌. 생각보다 시원하고 굉장히 좋지만 그 좁은 계단을 이용하는 것은 고역이었습니다. 박지컷 한번 해야겠네. 얻은 거라곤 이 장갑뿐.
아, 이거 영상이야?
네, 고수동굴에 들어갔다 나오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먼저 M부터 드릴게요.
전 좀 이제 지치네요. 이제 쉬어야 영양제 하나 먹고 다시 카페산으로 고고싱.
끝났나요? 아, 영양제를 먹고 카페산에 가는 건가요?
네네.
영양제가 뭐예요?
너희들? <laughs>
확실하게 M이 힘들다는 거를 느끼고 있어요. 자, S는 어땠나요?
네. 참, 화순에서 보지 못한 새로운 경험이었고, 근데 주변에 너무 산밖에 없어서 조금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일하는 기분이에요.
아, 원래 산에서 일하시니까요.
하지만 너무, 네. 그렇지만 친구들과 함께 하니까 너무 행복해요.
뭐야? 나랑
아, 저는요, 가파른 계단이 정말 힘들었지만 우리 모두 힘을 합쳐서 <laughs> 오르고 내리고 내리고 이렇게 <laughs> 했더니 정말 힘듦이 씻은 듯이 없어졌어요. 시원한 동굴 속에서 시원한 물을 보니까 앞으로 우리 인생길도 그렇게 시원하게 쭉쭉 뻗어나갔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저희는 이제 빨리 걸어갈 거예요. 자,
자, 같이 빨리 가자!
빨리 가는 겁니다. 저희는.
시작! 아, 팔 아파. 자, 얼른 서봐. 저희는 이제 카페산으로 이동할 거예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기가 어디? 카페산! 내일 패러글라이딩 할 건데요. 지금 보시면 저기에 패러글라이딩 하는 사람들이 저희는 여기서 25,000원 이제 어색합니다. 많이 찍었는데 이 지금은 배고파가지고 원래 이거는 저희는 126m예요. 아무튼 그러면 또 봐요. 안녕.
안녕.
여기가 어디죠?
경, 시장.
시,
쳐다보지 마.
야시장이 열린다고 해서 왔는데 지금 거의 끝으로 가고 있는데 뭐가 없어서 다시 돌아야 될 것 같아요. 이게 한 줄이 단가?
엄마 아까 옆에도 있지 않았어?
한 줄이 단가요? 어. 아니 문이 여러 개가 있네.
맞아.
뭔디?
그게 뭐 김난주랑 아 여기가 확실하구만. 오징어 먹물이랑 김난주. 빵이가 벌써 다 먹었어.
4개 10,000원이야. 엄청 싸. 식당에서는 6개 6만 원이었는데 하나에 10,000원이었는데. 그렇게 그렇게 그렇게. 아, 이쪽이 와인이. 와우, 망쪽 와인.
여기 또 가볼까요?
여기 위에도 뭐가 있어.
그냥 안 그렇게 다 가보자.
청와대 전 조리실장의 먼 직장. 조선호텔 청시왕 면접 가자. 120세 달인 현장 350점.
여기
너만을 위한 파이어! 우! 불타오르네.
맛있나요? 피 보이세요? 아, 매워. 새우, 새우. 이거 먹어. 이거 안 매워? 뚱땡이 야채 삼겹. 항상 카메라 켜놔야겠거든. 매워. 갈비 먹었어. 갈비 너무 잘 아, 뭐 하는 거야? 그거 하라고. 안 낸 사람 먹기. 아니. <laughs> 가위바위보.
다시 해야지. 내가 안 냈는데 왜 그냥 해.
안 먹는다면서. 아니, 매워 너무 맛있다. 이건 머리 아파. 잘 꺼뜨려야 돼. 집에 와서 춤 한 판 추자. 그런 것 같은데요. 버스킹 같은데요. 남한강입니다. 바람이 정말 차. 바람이 너무 추워. 어우, 추워. 소름 돋아. 저 달인 줄 알았는데 별이네. 강바람.
샴페인이라고 생각.
제법 세네. 소주 없어? 소주 좀 타줘봐. 괜찮아. 이거 인생 나왔으니까 빨리 해. 하고 있잖아. 내가 했잖아. 이거 깜파야? 아니, 이거 아니야.